와룡봉추입니다. 자, 오늘 8월 7일 수요일 장천입니다. 뉴스를 통해서 오늘 움직일 만한 섹터나 종목들 알아보는 시간입니다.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바로 보도록 하죠. 먼저 해외 뉴스 쪽인데요. 어제 미국도 좀, 우리나라도 제가 좀 반등이 좀 애매하다, 오늘 미국장을 봐야 될 것 같다 말씀을 드렸는데, 미국도 장중 분위기가 괜찮았는데 장 막판에 상승폭을 크게 좀 줄이면서 마감한 부분은 좀 많이 아쉽습니다. 좀 애매한 반등이 좀 나왔습니다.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 관련해 가지고 뭐 너무 과도한 것 같다라는 쪽에 말씀드렸고, ISM 서비스업 지수에서 조금 어느 정도 이 우호적인 흐름을 좀 봤는데, GDP 나우를 보면 오히려 3분기 미국 GDP 성장률 이 잠정치가 또 올라갔죠. 0.4%나 올라서 2.9%까지 올라갔습니다. 이런데 무슨 경기 침체고 뭐 경착륙이고 좀 너무 과도했던 거 아닌가 일단 생각이 좀 듭니다. 뭐 시장 관련해 가지고는 오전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 팀 월즈, 이분은 요번에 이제 해리스 대선 후보의 러닝메이트, 부통령으로 이제 이 결정이 되신 분인데, 아마도 오늘 당선 확률 관련해 가지고 얘기들 여기저기 이제 지지율하고 나온 거 보니까 해리스 후보가 좀 많이 앞서는 쪽으로, 역전한 쪽으로 나오는 결과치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. 물론 아직까지는 컨벤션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봐야 되는데, 지금 뭐 이제 막 이 전당대회를 통해 가지고 이 대선 후보로 지명이 되고 이러면 이제 계속 일정 정도는 그 컨벤션 효과를 유지해 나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그 흐름이기 때문에 아직은 좀 더 지켜봐야 합니다. 어쨌든 오늘도 또 이슈가 하나 나왔기 때문에 이쪽 관련해 가지고는 또 좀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은 좀 들고요. 그 다음에 2년 반 정도 됐나요? 한 2년 반째 미국 증시 급락을 얘기했던 S&P 500 3200대부터 폭락을 얘기했던 JP모건 5500을 넘어가면서 살짝 이제 뭐 이런저런 변화를 좀 주기는 했습니다만 다시 또 대폭락, 아직 바닥 아니다 뭐 얘기가 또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. 뭐 실제 지금 어제 이제 반등한 거 보면 시원한 반등은 아니었기 때문에 일단 좀 더 지켜봐야 될 부분도 있는 것 같고, 그런 와중에 풋옵션 매수 역대 최대 거래, 미국이 뭐 역대 최대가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건 유동성이 그만큼 많기 때문에 계속 공급되기 때문이죠. 유동성이 이제 전 세계에서 돈이, 우리나라에서도 돈이 엄청나게 지금 국내 시장에서 빠져나가서 미국 쪽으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니까 일단 그런 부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이란이 내일 이슬람 이 협의체에서 이스라엘 보복에 대한 지지를 호소할 예정이다. 이게 이제 내일 이런 얘기를 한다라고 한다면 일각에서 나왔던 12일에서 13일 정도 상황도 나름 조금 신빙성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기는 합니다. 별로 좋지 않은 소식들이 계속 지금 불안불안한 소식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하마스에서는 새로운 지도자가 선출이 됐는데 이 사람이 작년 이스라엘 이 공격을 할 때 배후에서 그걸 설계했던 인물이랍니다. 그러니까 강경파 인물인데 역시 또 좋지 않은 소식이긴 하죠. 이런 와중에 이스라엘은 어제도 나왔습니다만 선제 공격 가능성, 이란에 대한 선제 공격 가능성까지 얘기를 지금 꺼내놓은 상태고요. 제가 봤을 때 네타냐후가, 저는 개인적으로 네타냐후 가장 큰 지금 현재로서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. 이건 전쟁 처음 시작했었을 때 하마스의 잘못 이후에 대응하는 방식에서부터 제가 말씀을 계속 드렸잖아요. 정권 야욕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던 그 부분의 연장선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제 3시부터 조금 기대를 했습니다. 일본 시장 폭락이 나온 이후에 이제 합동회의가 있었던 거기 때문에 그랬는데 뭐 어제 급등 나온 것 때문에 또 자신감을 얻었던 건지 뭐 그냥 여전히 그냥 별 얘기 없이 좀 안 좋게 얘기하면, 좀 반대쪽에서 얘기하면 좀 거만한 발언들이 좀 나왔는데, 이로 인해서 이 발언들 나오고 나서 엔화가 다시 또 강세를 좀 보이는, 지금도 오늘도 엔화는 지금 조금 이제 떨어져 있는 상태잖아요. 그래서 별로 그렇게 썩 좋은 지금 상황은 아닌 상태입니다. 자, 이 부분이 오늘 재건주들 움직임을 얼마나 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뭐 오늘 테마주 움직임들이 좀 나온다면 일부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도 있을 것 같긴 하고요. 오늘 반도체 섹터들 하이닉스 쪽에 조금 좋은 소식이 있는데, 이제 이게 이 슈퍼마이크로 컴퓨터가 오늘 장 마감 이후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 어닝 미스를 보이면서 시간 외에서 10%대 급락이 진행 중인 상태입니다. 그 다음에 구글도 지금 이거 첫 번째 판결로, 물론 이거 뭐 불복을 해서 항소를 하겠습니다만, 그러면 이제 시간이 좀 오래 걸리겠죠. 하겠습니다만, 일단 이거 독점으로 판결이 나서 이제 이쪽으로 가게 된다 그러면 아마도 굉장히 뭐 시스템 전체에 또 변화가 생기지 않을까, 대기업들의 굉장히 또 한번 혼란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안 좋은 의미는 아닙니다, 그게. 자, 그 다음에 엔캐리 1차 청산이 끝난 것 같다. 어제 미국 시장 한 장마감 1시간여를 앞두고 급락이 나오면서 상승폭을 크게 축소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의 청산이 한 50% 정도 된 것 같다라는 얘기가 분석 보고서가 나오면서였고요. 이제 한 절반쯤 지금 정리가 됐는데 지금 이 정도의 충격이 온 거였죠. 일단 뭐 아직은 뭐 정확하게 근데 정확한 수치를 알 수는 없습니다. 이 규모는 민간 자금 규모가 워낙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이거를 정확하게 이 수치를 딱 찍어내서 낼 수는 없는 상황이다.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.
이쪽도 참 할 얘기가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많은 쪽인데, <laughs> 뭐 이거 하지 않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것도 지금 뭐 진성준 의원이 이번에 폭락장을 만든 건 아니죠. 아닌데 제가 이거 연일 요즘에 이쪽에 핏대를 세우면서 계속 얘기를 하니까, 그리고 저희 여기 사무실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곳이 대구다 보니까 민주당 쪽에 되게 안 좋고 뭐 국민의힘 쪽에 제가 이렇게 좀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거 아닌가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지 모르겠는데, 제 영상을 아마 얼마 안 보신 분인 것 같고요. 그런 분들은 몇 년 전부터 제가 이 지금 카페에도 글이 올라와 있는 게 있습니다. 찾아보면 뭐 그나물의 그 밥인데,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그나물의 그 밥인데 누구를 더 응원하고 하는 거 없습니다. 지금 최근 제가 한 서너 차례의 선거에서 양당 누구도 지지하지 않고 있다라는 말씀 계속 드렸습니다. 저는 무당파입니다. 제가 지금 보고 말씀드리고 있는 건 금투세 관련한 부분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. 차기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, 오늘 사실 굉장히 좀 좋은 소식이고, 하이닉스, 그러니까 최태원 회장이, 보조금 이런 식으로, 질질 끌면서 제대로 안 주려고 하는 것 같으면은 우리 투자 재고할 거야 라는 얘기까지 한 적이 있었잖아요, 일전에. 그 얘기 나오고 나서 일단 오늘 뭐 제법 괜찮은 상황이지 않나라고 판단을 했는데, 일단은 오늘 미국 쪽에서 또, 이게 상쇄시키는 저 상황이 있어서 우리나라 뭐, 소위 우리나라의 모멘텀 자체가 굉장히 커도 약발을 못 받으니까 이게 참 약소국의 비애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 좋은 소식을 가지고도 조금 좀 어떨지 이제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됩니다. 그리고 뭐 건설 뭐 이런 얘기도 있고, 그다음에 K-푸드 뷰티, 특히 이제 K-뷰티 쪽 얘기들이 좀 있을 것 같고, 그다음에 대왕고래. 오늘 요 뉴스는 조금 괜찮은 뉴스가 아닐까 생각이 좀 됩니다. 오늘 움직임을 좀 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. 로봇 뉴스도 있고 5G 관련 뉴스도 있습니다. 자, 종목들을 보면요. 일단 방산 쪽 뭐 한번 방산하고 조선 이쪽 계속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, 오늘도 아까 방산 뉴스도 지금 계속 있으니까 일단 볼 필요 있겠고, 시장이 조금 괜찮게 간다면 헬스케어 쪽 어제 뭐 반등이 좀 제법 괜찮게 나왔는데 움직임 좀 나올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오늘 좀 주시해서 봐야 될 부분, 특히나 조금 주시해서 봐야 될 부분은 대마, 낙태, 그러니까 민주당 해리스 쪽 이 테마들입니다. 이쪽. 그리고 재건은 아까 EU에서 나온 얘기 가지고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부분이고, 비트코인은 반등이 오늘 좀 나오기는 했습니다만 뭐 그렇게 크게 오늘 주목을 해야 될 정도는 아니고, 대마, 재건, 비트코인 이쪽은 이제 대선 관련 쪽으로 계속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전쟁 관련한 흐름이 나온다면 방산과 함께 에너지 쪽도 봐야 되는 상황이긴 하다. 근데 오늘 에너지 쪽에 직격탄을 줄 수 있는 정도로 좋은 뉴스는 없었기 때문에 뭐 그것도 체크 정도만 해보자 이렇게 볼 수 있겠고, 화장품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움직임 조금 나올 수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대왕고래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대왕고래도 한번 오늘, 그러니까 그동안 계속 제가 뉴스가 나와도 이거 별 반응 안 나올 것 같습니다라고 말씀을 계속 드렸던 부분이었잖아요. 근데 오늘은 조금 관심을 좀 가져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 부분 관련해서 놓고 보면 오늘 이 에너지 쪽도 다이렉트 뉴스는 없는데 대왕고래를 통한 간접 뉴스들은 있으니까 한번 체크해 볼 필요, 뭐 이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모두 성공 투자하십시오. 마치겠습니다.